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꼭 주님 만나시고 위로받고 새 힘 얻으시고 또 모든 기도와 간구 응답받고 또 기적을 체험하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역사를 보시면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집사님, 성도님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좀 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기적의 주인공 되십시오. 안 그래도 더운데 의자만 따뜻하게 덮여놓고 가지 마시고 꼭 주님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 만나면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저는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감사의 삶, 감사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실까요? 감사의 삶. 감사의 삶. 네, 옆사람 보시면서 공유해 주시죠. 집사님, 성도님, 우리 감사로 인생을 삽시다. 네, 그러면 오늘 말씀 다 들은 겁니다. 네. 그런데 오늘 질문으로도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죠? 네, 아직도 모르신 분이 계신 것 같은데요. 좀 큰 소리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무슨 날이라고요? 맥추 감사절입니다. 맥추 감사절. 네, 맥추 감사절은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상당히 중요한 그런 절기 가운데 하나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요하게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 그리고 또 초막절인데 이 맥추 감사절도 함께 매우 중요하게 지켰던 그런 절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맥추 감사절, 맥추절을 또 구약에서는 어떻게 또 우리에게 알려져 있냐면 뭐 초실절, 또는 또 부활절, 그리고 또 성령 강림절, 뭐 이런 것까지도 다 지금 이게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맥추 감사절 어떤 절기인가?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첫 곡식을 거두어 드리는 감사의 절기, 첫 곡식을 이제 거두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절기가 맥추 감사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제 한 해의 절반이 마쳐졌죠. 그리고 또 새로운 그 후반기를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인데, 그래서 우리는 한 해를 감사로, 어, 절반을 감사로 우리가 마무리하고 또 나머지 절반을 감사로 시작하는 차원에서 우리가 또 감사, 맥추 감사절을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뭘까요? 감사입니다. 감사. 그래서 맥추 감사절의 핵심은 감사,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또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씀이죠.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자, 근데 아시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워진 지가 얼마 되지 않은 신생교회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교회에 편지를 보내서 성도들로 하여금 감사의 삶을 살 것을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왜 감사의 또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또 잠깐 교훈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면요. 첫 번째는 감사의 이유입니다. 왜 감사해야 될까 하는 것인데요. 다시 한번 또 말씀 십팔 절 보십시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감사를 해야 될 이유는 두 가지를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마지막 부분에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뜻. 예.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뜻이다. 그럼 하나님의 뜻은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좋은 것입니다.
좋은 것이라면 순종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되죠. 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주기도문을 우리가 드리죠. 근데 주기도문 가운데서 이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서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그 뜻을 우리를 위해서도, 우리를 통해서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많은 하나, 아버지의 뜻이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 하나, 한 가지 아버지의 뜻이 뭐냐면 우리가 감사하는 것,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또 두 번째가 있는데요. 두 번째가 뭐냐면, 자, 어떻게 시작되고 있죠? 범사에 감사하라. 자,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두 번째는 뭐냐면 명령이기 때문이다. 명령. 그럼 감사는 명령으로 지금 기록되어 있죠. 명령. 자, 하나님 명령하시면 우리는 아니요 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지극히 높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복종해야 됩니다. 내 의지 아니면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복종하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그러면 감사의 삶을 우리에게 명령으로 주셨을까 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그건 간단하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감사할 수 없는 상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런 감사할 수 없는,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는데 그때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질병에 걸리면 감사하기 힘들잖아요. 그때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러면 감사해야 되겠죠. 또 인간관계 속에서 다투고 싸우게 되면 감사하고 뭐고 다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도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감사는 명령이다.
그래서 항상 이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감사는 명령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의 이유입니다. 자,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두 번째가 나오는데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감사의 내용이 나옵니다. 자, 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십팔 절 시작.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예, 어떻게 시작되고 있죠? 범사에 감사하라. 자, 그러니까 감사의 내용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범사입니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자, 우리 옆 사람 보시고 격려해 주십시오. 집사님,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범사에, 범사 안에 나쁜 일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범사에 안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들어가죠. 고통스러운 환경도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죠. 기분 나쁜 것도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범사라는 이 말 속에는 모든 것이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내가 기분 좋을 때만 범사가 아니라 기분 나빠도 범사고, 또 화가 나 있어도 기분 나, 또 화가 나서도 범사고, 이 모든 것이 다 범사 안에 다 들어갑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런 범사에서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 자, 그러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오늘 본문 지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당시 어떤 상황이었는가를 잠깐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몇 군데 보겠는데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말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행하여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예, 어떤 단어가 눈에 띄십니까? 예, 환난이죠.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환난 받고 있습니다. 환난. 다시 한번 보십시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감사하라, 감사하라. 자, 이렇게 지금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 또 한 군데 보겠습니다. 자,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받은 것과 같이 너희도 도리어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너희도 너희들에게 동일한, 예. 자, 여기서는 또 어떤 단어가 눈에 띄죠? 고난. 예, 고난이라는 단어가 또 눈에 띄죠. 자, 그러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지금 세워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환난이 있어요. 이 신생교회에. 그리고 또 하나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 근데 그런 교회를 향해서 지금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군데 한번 더 보실까요? 삼 장 칠 절입니다. 시작.
이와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예. 자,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자, 궁핍과 환난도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상황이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환난도 있고 고난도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런 교회를 향해서 지금 감사하라고 지금 교훈을 베풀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의 상황도 이렇게 힘든 상황이었다 할지라도 내가 감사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자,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네. 자, 이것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 다음에 보십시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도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는다고 한다면 충분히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은 왜 감사가 사라지는가? 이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가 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믿으십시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생기기 전에 이 말씀을 믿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구약의 사람인데 우리가 두 사람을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 한 사람은 요셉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욥입니다. 자, 그럼 요셉부터 잠깐 한번 보실까요? 자, 요, 욥도 어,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열한 번째 아들이죠. 열한 번째 아들. 그리고 어머니가 누굽니까? 라헬이죠. 라헬. 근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야곱은 라헬을 너무나도 사랑했습니다. 너무나도 사랑했죠. 근데 그 라헬이 낳은 첫 번째 아들이 요셉입니다. 두 번째 아들은 베냐민입니다. 근데 첫 번째 아들 요셉을 어, 야곱이 너무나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들들보다 좀 편애했어요. 좋은 거 입히고 항상 옆에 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요셉을 다른 형제, 형제들이 좋아할 리가 없죠. 시기 질투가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쭉 이제 생략하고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아가게 되죠. 근데 여러분, 형들을 찾아갔을 때 형들은 그 요셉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냐면 죽이자, 그런 생각을 하죠. 그리고는 구덩이에 집어 던져놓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 구덩이에서 다시 꺼내서 미디안 상인에서 팔아서 팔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의 사랑받는 그 자녀에서 하루아침에 노예가 됐습니다. 여러분, 죽고, 싶, 죽고 싶지 않겠습니까? 죽고 싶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읽어보시면 그가 한 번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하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이, 자신에게 닥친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뜻으로 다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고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서 그가 인정받고 가정 총무가 되잖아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또 오해를 받고 그런 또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지 않습니까? 자, 보십시오. 노예가 된 것만 해도 너무나도 속상하고 괴로운 일인데 또 오해를 받고 그 타국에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럼 또 죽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또 이런 상황까지도 하나님의 뜻으로 또 받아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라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감옥에서 또 가, 감옥 총무가 또 되잖아요. 나중에 또 그가 이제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고 그리고는 이제 또 바로왕 앞에 서게 되죠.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잘 아시는 분 칠 년 흉년이, 풍년이 찾아오고 또 칠 년 흉년이 찾아옵니다. 그럼 칠 년 풍년 아주 멋있게 잘 먹고 잘 살고 보내잖아요. 그런데 칠 년 흉년이 찾아왔을 때 뭐 첫 해야 어느 정도 양식이 있으니까 그냥 넘어갔다 치더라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흉년이 찾아오다 보니까 양식이 다 떨어져 버리잖아요. 이것은 가나안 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애굽의 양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야곱이 아들들을 보내잖아요. 저기 애굽으로. 근데 첫 번째 만남에서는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두 번째 이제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자신의 정체를 드러냈을 때 형제들이 어떤 반응을 하냐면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죽었구나. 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요셉은 이제 애굽에서 지금 두 번째 가는 그런 권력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말만 잘못하면 죽습니다. 근데 요셉의 행한 그 죄악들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거는 죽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근데 그때 요셉이 했던 말 잠깐 보십시오. 자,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로 팔 절까지 말씀 좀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십시오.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육 절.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칠 절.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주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팔 절까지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보십시오. 자, 지금 팔 절 말씀만 봐도 우리는 어떤 의미인지 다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러면 요셉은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애굽으로 끌려가면서 감옥에 갇히면서도 그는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근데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근데 그 말씀을 믿은 거잖아요. 하나님이 마침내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실 거야. 믿고 있었더니 진짜 하나님이 그에게 선으로 갚아주셨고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런 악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한 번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감사하는 인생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욥도 한번 잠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짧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욥은 일 장에 보시면은 참 믿음 좋은 사람이잖아요. 부자고 또 아들을 일곱 명 두고 딸을 세 명 뒀습니다. 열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근데 사탄이 하나님께 허락을 받고 허락을 받고 이제 욥을 시험하잖아요. 근데 첫 번째 시험이 뭐냐면 이런 시험이잖아요. 자, 욥은 부자였는데 그 모든 재산 한꺼번에 싹 날아가 버립니다. 빼앗겨버리고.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통장에는 돈만 빠져나가고 기분 나빠 죽을 텐데, 여러분 모든 재산이 다 빼앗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가 나올까요? 안 나오잖아요. 또 거기다가 자녀들이 열 명이 한꺼번에 모여있는데 갑자기 큰 바람에서 집이, 집이 무너져서 다 죽잖아요. 여러분 한꺼번에 한 날 자녀들이 다 죽어 열 명이. 여러분 감사할 수 있을까요? 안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욥의 고백이 이거잖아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라고. 그래서 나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 상황 가운데서 첫 번째 사탄이 실패하고 두 번째 또 도전하죠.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이번에는 어떻게 또 공격하냐면 욥을 칩니다. 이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질병으로 다 치잖아요. 얼마나 그 질병이 심했던지 가렵고 그랬는지 기와장 가지고 자기 몸을 긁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죽고 싶을 정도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그의 아내는 위로는 못할 망정 하나님 욕하고 되져라 그러면서 공격하죠. 또 친구들은 위로하다고 찾아와서 결국 위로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막 속을 팍팍 긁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 그 유명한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단련하시니 나를 정금같이 나를 만들어주실 거야. 이 고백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욥도 그 당시 이 말씀이 없었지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은 몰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라는 사실을 그가 믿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가 참고 인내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자가 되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이제 사십이 장이 그러죠. 그는 자녀를 또 열 명 다시 받습니다. 일곱 명의 아들, 딸 셋. 그리고 또 재산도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거기다가 자손 사 대까지 보는 장수 축복까지 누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이 말씀은 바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절대로 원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꼭 붙들고 여러분 감사하는 인생을 꼭 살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선을 이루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옆 사람 보시죠. 집사님, 성도님, 우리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하며 살아가십시다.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마지막 세 번째 이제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감사의 방법.
감사의 방법.
어떻게 우리는 감사해야 될까 하는 것인데요. 또 하나 나와 있죠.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 자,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네. 자, 이 말씀은 짧지만 굉장히 그 귀한 교훈들이 지금 들어가 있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쭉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감사의 이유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 또 감사의 내용은 범사에, 범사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 모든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감사의 내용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감사의 방법이 나오는데 그 감, 방, 방법도 하나 나오죠. 그 뭔가 다시 한번 보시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어디입니까? 네, 여기 있으면 됩니다. 예수 안에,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감, 내가 감사할 수 있으려면 우리는 어디 있어야 되면 예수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하잖아요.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이 있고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 환경만 보는 사람들입니다. 환경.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맨날 환경만 보는 거예요. 환경만. 그래서 환경이 조금만 어려우면 이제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모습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다른 건 안 보이고 그냥 어려운 그 환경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거 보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 밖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예수 안에서 세상을 바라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주님 안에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일단 주님 안은 한마디로 말하면 천국이잖아요. 여러분, 주님 안에 부족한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주님 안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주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이런 믿음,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떤 큰 문제를 본다 할지라도 좀 불가능한 문제야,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개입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이런 믿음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바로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주님 안에. 그래서 주님 밖에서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 안에 들어와서 세상을 한번 바라보시죠. 모든 것이 다, 다 해결되는 그런 놀라운 우리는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어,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이것을 기억하라고 말하잖아요. 자, 우리 기독교의 상징이 뭡니까? 기독교의 상징, 제가 그려주잖아요. 네. 기독교의 상징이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근데 이 수, 십자가가 수학 기호로 뭡니까? 더하기잖아요. 더하기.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자주 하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더하기 종교다. 누구를 더할까요? 하나님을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문제 가운데 나만, 나만 들어가면 문제 해결이 안 갑니다. 근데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더해진다면 모든 문제 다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빼놓고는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현 상황만 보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어떤 존재는 마지막을 보고 사는 존재입니다. 마지막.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지금 현 상황 보지 마십시오. 우리는 끝을 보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마지막에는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에 우리는 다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문제 해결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승리고 성공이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선입니다. 그러면 충분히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고 이번 한 주간도 감사로 이 시간 사는 주의 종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한번 또 금요일 집사님 우리 감사를 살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러주시고 함께 하시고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